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토요일마다 아, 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아주 좋은 질문, 우리 어떤 청년으로부터 어, 좋은 질문이 올라와서 한번 읽고 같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날기새를 듣는 청년입니다. 목사님, 제가 아직 어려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매일매일 성령 충만을 구하는 건 너무 이상적이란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할 것도 너무 많고 인지하지 못하는 죄의 유혹도 늘 곁에 두고 지내는데 그런 상황에서 계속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과의 소통을 하며 지낸다는 게 과연 사람이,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기는 할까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솔직히 지금의 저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겸손하고 싶은데 저도 모르게 교만해져 있고 예수님을 위하여 살고 싶다고 말은 하는데 자꾸만 저를 위해 남들에게 인정받고 좀 더 좋은 것을 누리고 싶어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돕는다고 생각은 하는데 정작 저에게 잘못하거나 함부로 하는 사람을 마주하면 화를 내고 속으로 무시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란 게 과연 저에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요. 그런데 목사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성령이 충만한 상태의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완전한 상태만을 원하는 걸까요? 성령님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아무리 기도해도 삶은 고만고만하다고 느끼고 하나님은 저를 외면하시면서 도와주시지 않으시는 것만 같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을 주셨다고 생각해요. 어, 성경에 보면 성령을 소멸치 말며 라는 말씀이 있어요. 어, 그것은 성령은 소멸한다는 뜻이에요. 성령은 소멸, 가만두면 소멸을 하니까 소멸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이죠. 왜 성령이 소멸하는가 하면 성령이 불완전해서가 아니에요. 성령을 담아두고 있는 우리의 그릇이 불완전해서예요. 우리가 깨진 그릇과 같거든요. 낡은 부대와 같거든요. 그래서 자꾸 성령이 가만히 있으면 소멸돼요.
제가 날기사하면서 한번 들었던 예인데요. 우리 친구가 주일학교 교사를 했어요. 여자아이 오 학년 반을 맡았다 그러더라고요. 에, 공과 공부 시간에 어떻게 하면 천당을 가니? 그랬더니 예수 믿어야 가요. 애들이 그렇게 대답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또 질문을 했대요. 어떻게 하면 지옥을 가니? 그랬더니 애들이 좀 머뭇머뭇 하는데 한 아이가 기가 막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요. 저는 이 말이 굉장히 <laughs> 신학적인, 아주 탁월한 신학적인, 어, 말이었다고 생각해요. 지옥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요. 성령은 가만히 있으면 소멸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우리가 완벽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는 없어요. 성령 충만한 삶을 살라고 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한다고 해서 일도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스물네 시간 기도만 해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일도 하다가 또 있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받았다가 실수도 하고 그러는데 성령을 소멸치 말라는 것은 그걸 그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이렇게 또 기도하다가 말씀을 듣다가 또 깨우치고, 아이고 내가 또 성령이 소멸됐구나, 아 이게 또 바닥이 났구나 하고 또 충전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 휴대폰 충전하는 걸 생각한다면 <clears throat> 어, 우리 하, 하, 밤새 이렇게 충전을 시켜 놓잖아요. 그러고는 그냥 들고 다니는 동안에 그게 점점 점점 떨어져요. 그래서 완전히 방전이 되어서 그럴 때도 있지만 대개는 수시로 충전을 해서 그 작동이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작동이 될 때 늘 백 퍼센트를 유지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방전이 되지 않도록 수시로 충전하면 그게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지 않겠어요? 비유하자면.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 해야 되는 이 일은 어떤 영적인 루틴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방전이 되니까 어느, 너무 완전히 방전되기 전에 계속 충전을 해두는 것이죠. 상태를 보고, 아, 삼십 퍼센트 남았네, 아, 육십 퍼센트 남았는데 이러면서 계산을 하면서, 어, 때를 기회만 되면 충전을 시키고 충전할 도구를 갖고 다니면서 우리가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잖아요. 휴대폰 관리하듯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관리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늘 영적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루틴을 갖는 게 중요해요. 우리 날기새를 애청하는 청년이라 그러는데 그게 루틴이거든요. 그러나 습관적으로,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는 일을 꼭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데 습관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습관적으로 예를 들면 날기새를 늘 듣는다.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출근 시간에 듣더라고요. 그게 루틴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냥 뭐 지하철을 탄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그 시간에 그냥 자동적으로 습관적으로 날기새를 틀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그냥 들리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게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 충전되는 중에 아유, 내가 또 고갈이 됐었구나. 또 성령 충만한 삶 살지 못하고 또 욕심 부리고 살았구나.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했구나. 이런 것들을 깨우치면 이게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삶을 지속해 나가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지 백 퍼센트 상태를 늘 유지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리고, 어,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어, 망가지지 않고, 어, 성령 충만한 삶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청년은 이 루틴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갈증도 생기고 이런 어려움도 생기잖아요. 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싶은데 난 왜 자꾸 이럴까? 근데 방전되면 이런 생각도 못해요. 자기가 지금 잘못 살고 있다는 것 때문에 고민도 안 하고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싶은데 왜 자꾸 이럴까 하는 갈등도 없어요. 근데 이런 갈등을 한다는 뜻은 방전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늘 수시로, 어, 배터리 충전하듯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말씀을 충전하고 살아가면서 방전되지 않은 삶, 성령이 소멸되지 않은 삶. 그래서 성경은 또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도 얘기하던데요. 양심이 완전히 화인 맞으면 방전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충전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어, 그렇게 될 때 늘 끊임없이, 그래서 쉬지 않고라고 하는 것은 그때그때마다 계속 충전을 해서 영적인 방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삶 살면은, 어, 그리고 완전한 성령 충만한 삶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귀한 질문을 주셔서 좋은 얘기 다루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이 성령 충만함에 대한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아주 좋은 질문을 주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성령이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 잠깐만 한눈을 팔면 성령은 방전이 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수시로 휴대폰을 충전하듯이 또 루틴을 가지고 충전을 하듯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령을 충전해서 영적인 방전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답을 주었는데 우리 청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이 날기새도 하고 이렇게 늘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는 청년 되게 하신 거 감사한데, 그래서 수시로 성령이 충전됨으로 방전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믿음의 삶 잘 지켜나가게 하시고 점점 점점 성령 충만한 삶에 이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이제 보통 매일 배터리 그 몇 퍼센트 남았는가 보시고 사시죠. 어, 그래서 어, 기회가 있는 대로 충전하려고 그러시잖아요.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면 방전되지 않은 것이, 방전되지 않으면 통화가 늘 가능하잖아요. 어, 그래서 영적인 방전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쉬지 않고 수시로 어, 루틴을 가지고 신앙생활에서 어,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잘 이르는 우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